일이 안 돼서 고추가 그런대로 잘 됐는데 파도 그렇고 오늘은 Y자 유입 거의 뭐 됐고, 오늘은 고추가 이렇게 파먹어 버립니다. 파먹어버려요. 다 먹어버려요. 하루에 한 뭐 수십 개씩 나오는데, 제 같은 경우는 원래 이 방아다리 첫째, 둘째에서 고추를 따줘야 되는데, 어떤 키로 성장을 해서 어느 정도 높이를 맞춰줘야 되는데, 꽁이 와서 이렇게 따면 작년에도 피해를 입었지만 원래도 이렇게 입을 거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잡아 양나도 안 되고, 내년에는 4월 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터널로 해서 여기 활대가 있는데 이 활대를 한 180으로 해서 높이를 한 50cm 터널을 만들어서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 꽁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뭐 꽁을 안 죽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는 건데, 그래서 비닐이 이렇게 쳐 있으면, 작물이 여기 있으면 얘네들이 기어 올라가지 못하니까 불이가 안 닿으니까 최소한의 고추를 안 뺏기려고 하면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물을 다 칠 수도 없는 거고. 그리고 내년에는 이 노지에서 Y자 이것도 일손이 많이 가고, 얘네들한테 이렇게 방아다리가 나왔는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찝어주는 것도 얘네들한테는 좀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물식으로 한번 해보려고. 지금은 밑에 거는 어느 정도 몇 프로 뺏긴다 생각하고, 꽁한테 뺏긴다 생각하고, 요 위에 거를 달린 거를 최대한 빨간 고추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. 원래는 키가 너무, 너무 줄여버려 가지고 화학 비료도 안 주고. 그리고 지금 밭의 상황이 올 봄에 그 유튜브 보고 부비 그 뭐지? 납작한 벌레, 그 벌레 이름 뭐지? 냄새나고 많이 나는 벌레, 그 납작한 벌레, 아, 이름이 생각 안 나네.
노린재, 아, 노린재, 예, 노린재. 그 유튜브에 보시면 농사하시는 분들은 노린재가 많다 그러는데 여기는 노린재가 한 마리도 없어요. 근데 작년에 한두 마리 보였던데 그 노린재 약을 뭐 한두 번 쳤는데 원래는 그 약을 전용 약제를 치지 않고 작년에 모두 싹으로 거의 뭐 했기 때문에 싹으로 했기 때문에 원래는 달라진 거는 요 오복이하고 산타, 이게 걔네들을 어떻게 뭐 쫓았는가. 한 마리도 안 보이지? 한 마리도 안 보여. 그리고 구멍 빵빵 뚫리는 나방 모두 싹 충을 주니까 유기농 자재니까 그것도 그렇게 잘 크는 것 같네요. 혹시 뭐 이 영상을 보시면 혹시라도 누가 농사 지시는 보시면 이 농약사 가면 오복이하고 산타가 있어요. 요거를 1000대 1, 1000대 1로 뭐 500대 1로 섞어주면 오복이는 규산도 들었고 산타, 내가 생각하기에는 싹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농약사에서도 기존에 싹을 사가던 사람들이 이걸로 많이 갈아타기를 하고 있고, 내년에는 솔직히 지금 솔직한 심정으로는 그냥 이 붉은 고추를 안 하고 청양고추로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우리 먹을 것만 몇 개 하고, 아, 힘이 빠져가지고 집에 가야 되겠다.